너 말해봐.
아, 그러면은 님 영상으로 찍으셈. 나 일단 님 영상 해주, 님 영상 해드림.
알았음. 잠만, 그러면은 어, 일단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 티프가 이 티프가 바, 티프가 발견한 건 아니지만 여튼 티프가 한 이 검은 다리 버그가 있다고 해서 이 검은 다리로 뭘 만들까?
안녕하세요. 예. 오래 걸릴 것 같아.
그냥 그냥 어 그러면은 어 그래, 구독하자.
구독 할까? 구독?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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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죽어.
오케이.
여기 일단 첫 번째 여기. 오케이. 자, 첫 번째. 어, 야, 점프했는데 이거 좀 불편한데? 점프했는데?
아, 점프한 상태로 됐어?
점프하고 죽었어. 점프하다가 주- 하려다가 죽었어.
아니? 그럼 잠깐만 다시 해야 되는 거야?
지울 수가 없으니까 일단 그냥 하자. 어차피 그래도 비슷하잖아, 위에서 보면.
어디, 어디, 어디서 해야 돼?
그 다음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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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잠깐만.
여기 요쪽 요쪽에서. 어, 거기서 죽으면 안 되는데요?
아, 잘못했어?
어, 아니 거기서 죽으시면 그 여기로 안 되잖아요.
아,
그 죽은 시작한 데서 되잖아.
아, 이게 톤, 이게 텔레포트 하는 거라, 이게 텔레포트 하는 거라 가지고 그렇게 되는 건 줄 알았지.
어, 그냥 시작하는 데서 죽어. 얘가 시작하는 데서 나와. 근데 기억을 만들 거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여기 있거든?
아,
여기서 이렇게 하면 돼.
응. 아니, 얘 또 왔어!
누구? 아, 디케?
딱대. 일로 와.
딱대. 나도 딱떡이다.
야, 내가 먼저 잡을 거야. 오케이, 컷.
뭐야, 어디 갔어? 죽었네.
내가 잡았는데요.
까비.
이거 봐, 이거, 이거 구독 만들지? 그럼 바로 다시 상디, 상디다리 손절, 아, 죄송.
어이, 손, 야, 손절이라니. 야, 무려 한 일 엠 벨짜리로 산, 여기, 여기, 여기. 야, 뭐야, 여기, 잠시만. 여기 발차기 하다 죽었는데, 이거?
왜?
요, 여기? 요거? 여기. 갑니다. 마지막! 핫!
마지막은 예쁘게 장식해야겠군.
야, 잠깐만, 여기, 여기, 여기. 어, 오케이, 좋아.
가자! 나 사진 보내봐.
와! 구독!
아! 보내줘!
와, 구독. 아니, 여, 여기서, 너 여기 가운데서, 구독 가운데. 구독, 가, 구독 가운데가 어딘지 모르는구나. 내가 있는 곳 옆에서. 어, 저기 엘리가 온다. 저 초록 색깔 온다. 초록 색깔. 초록이가 온다.
흑우가 없, 아, 죄송.
흑우요?
솔직히 나 흑옥이나.
야, 티프야. 어, 뭐야, 갔네. 아, 자, 여러분. 어, 어, 야, 여기 실수로, 실수로 하는 거 이렇게 줌하면 안 보인다.
잠깐만. 빨리, 빨리, 빨리. 나 이거, 이거 다리 쿨타임 있어.
자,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셋! 오케이, 스크린샷 찍었다. 그 중에 스크린샷 싫어하냐? 스크린샷? 자, 티프야, 내가 보내줄게.
맞다.
저기요?
본 그림에 참가할 권한이 없습니다.
저기요, 안 돼! 야, 내가 다 했어!
본,
내가 유튜브 뽑아줬잖아!
본 그림에 참여할 권한이 없다니까요.
빨리 줘!
아, 음. 아, 이걸 줄까?
내가 다 했어! 내가, 니,
아이고, 손이 미끄러져서 잘못 올려버렸네. 아이고, 손이 미끄러졌네.
내가, 저것도 뭐야? 또 이상한 거일 것 같아.
짠! 이것이 우리의 <laughs> 구독.
<laughs> 야, 이게 뭐야? 야, 뭔가 너무 징그러워!
<laughs> 구독. 이게 사람 모형이어갖고 좀 이상하긴 한데 진짜 이게 우리의 결과물이다.
징그러워!
야, 신나니까 용과 떡의 춤 한번 추자. 용과 떡의 춤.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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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나, 나,
뭐야 너. 오호, 나 너무 쬐끔해.
이거, 그-
나 약간 양파링 같아. 오호, 신난다. 드디어 다 했다. 사실 티프밖에 한, 사실 티프밖에 한 게 나는 없다.
야, 유튜브
오호.
이거 봐봐. 나는 동상임.
뭐야, 너 왜 <laughs> 얼굴밖에 안 보여? 어, 뭐야, 엄청 커졌어. 야, 우리 몇 분 했냐? 야, 우리 이십일 분 동안 했다, 이걸.
와! 야!
이걸 이십일 분 동안. 구독! 여러분들, 저희가 이렇게 열심히 일합니다. 티프 채널과 제 채널 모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예. 이거 구독!
저희는 나중에 언젠가, 어, 다시 영상 오겠습니다. 나중에 한번 좋아요도 만들어 볼까?
아, 다음.
나, 나도 검은 다리 사갖고 둘이 하는 거야. 둘 다 고통.
이거.
콩도 난, 콩도 나누라 했잖아. 반, 반쪽, 반쪽으로였나? 여튼. 그니까. 한번 나중에 제가 검은 다리를 산다면 그땐 버그가 고쳐져 있겠죠? 그럼 티프만 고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아마도 검은 다리 안 살 듯.
나쁜 놈아!